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. 올해도 또 우레탄 옥상방수 검색하고 계신가요? 이제 칼라강판 스틸방수 딱 한 번의 시공으로 옥상방수 걱정 날려버리세요. 반영구적인 칼라강판 옥상방수로 끝없이 하던 방수 걱정 끝내버릴 수 있습니다. 아연으로 특수 galvanized 코팅이 되어 있는 칼라강판은 우레탄 페인트에 비해 열 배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으로 끝낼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칼라강판 지붕공사라고 해서 다 같은 건 아니에요. 제품을 고르는 것만큼, 아니 어쩌면 좋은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똑같이 좋은 제품을 가지고도 시공업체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대한민국 대표 지붕공사 포스코 지붕공사는 기술력은 기본이고 거기에 감성 디자인까지 더해 고객님들 가심비, 즉 가격 대비 만족도까지 가득 채워드립니다.